인간은 진공 상태에서도 살 수 있는데 유일한 차이점은 음, 바로 우리 자신 전체입니다. 우리는 항상 다른 행성에서의 생활과 그곳에 적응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요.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우주정거장에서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 삶은 완전히 다르게 진화할 거예요. 대기 없이 살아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 인간이 진공 상태에 살기 위해 무엇에 적응해야 할까요? 더걸 딕슨은 그의 책에서 우주에서 생존할 수 있도록 설계된 진공체라는 멋진 개념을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인간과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첫째, 공기가 전혀 없는 우주에서는 압력이 중요합니다. 대기압이라는 것이 있는데 간단히 말해 대기가 우리의 어깨를 얼마나 누르는가, 즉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가 하는 거예요. 인간은 주변 공기로부터 많은 압력을 받는 해수면에서 생활하는 데 익숙합니다. 하지만 우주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몸에는 힘든 일이죠. 우주비행사는 이러한 극적인 변화를 견딜 수 있는 우주복을 착용해요. 즉 로봇, 딱정벌레 또는 다양한 수심을 견딜 수 있는 특정 해양 동물처럼 우리 몸속을 보호하는 단단한 껍질이 있어야 할 가능성이 높아요. 어떤 종류의 껍질이 있으면 몸 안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원자의 움직임을 제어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딕슨의 책에 등장하는 이 독특한 존재, 호모 카엘레스티스는 갑각류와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앞서 설명한 보호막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궤도와 진공의 어려움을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세 개의 폐로 숨을 쉬고 우주선을 잡을 수 있는 튼튼한 팔다리를 가지고 있으며 혹독한 환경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눈을 봉인하고 있죠. 이 작은 녀석들은 산소와 노폐물을 처리하기 위해 독특한 기관도 필요합니다. 안타깝게도 이들은 번식이 불가능해요. 놀라운 적응력에도 불구하고 진공호흡은 불임이며 수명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영화를 통해 우주가 매우 무섭다는 걸 알고 있어요. 아주 춥고 위험한 방사능에 공기가 전혀 없기 때문이죠. 우주에 나가면 피가 끓거나 순식간에 얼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우주 공간에서 한동안 생존할 수 있어요. 갑자기 우주선 밖으로 던져졌다고 상상해보세요. 영화에서라면 이는 곧바로 생명 정거장을 떠나는 걸 의미하겠죠. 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할리우드처럼 즉각적인 탈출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의심스러운 실험을 하고 인간을 대상으로 사고를 일으켰어요. 우주복이 실수로 감압된 한 우주비행사가 있었어요. 그는 한동안 미각을 잃었지만 다행히도 재감압 후 괜찮아졌습니다. 어쨌든 우주 진공 상태에서 몇 분 동안은 실제로 생존할 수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즐거운 경험이 아니에요. 우주복 없이 우주 공간에 있으면 압력 부족으로 인해 폐의 공기가 팽창하기 때문에 숨을 참으면 정말 안 좋아요. 일 분 이내에 산소 부족으로 기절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어두워지는 데는 단 몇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하지만 우주 공간에서도 잘 지낼 수 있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이 모든 것을 견딜 수 있는 극한성 생물이라는 작은 생물을 발견했어요. 자연에서 가장 용감한 생존자인 이 미생물은 혹한의 추위, 공기의 부재, 방사능과 같은 극한의 환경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는 이 특별한 박테리아가 우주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알아보기로 결정했어요. 과학자들은 이 박테리아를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보내 일 년 동안 밖에 두었습니다. 나중에 박테리아를 확인했을 때 박테리아의 외형이 크게 변하지 않았고 심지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외막 소포라는 작은 구조물까지 만들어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이 박테리아는 디엔에이를 복구하고 손상시킬 수 있는 유해 분자와 싸울 수 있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우주 생명체에 적응하기 위해 에너지 사용 방식을 바꾸기도 해요. 이는 지구 밖에서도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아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탐포포 미션이라고 부릅니다. 박테리아는 놀라울 정도로 적응력이 뛰어난데요. 예를 들어 우리는 박테리아가 수년 동안 우주를 떠돌아다닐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작은 유기체는 작은 보호 공동체처럼 서로 뭉칠 수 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주 공간의 혹독한 조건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죠. 과학자들은 국제우주정거장 외부에 아주 강한 박테리아를 넣는 멋진 실험을 했습니다. 이 박테리아는 각각 종이 다섯 장 두께의 작은 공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그 결과 박테리아는 삼 년 동안 무사히 우주정거장에 머물렀어요. 박테리아의 바깥층이 방패처럼 작용해서 내부의 박테리아를 우주의 모든 악조건으로부터 보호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발견은 박테리아 그룹이 행성 사이의 우주를 이동할 수 있음을 시사해요. 이 아이디어를 팬스퍼비아라고 부르는데 이는 기본적으로 우주를 통해 생명을 퍼뜨린다는 의미입니다. 즉, 우주여행이 우연히 다른 행성의 생명체를 가져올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화성에서 미생물 생명체를 발견했다면 이는 생명체가 어딘가에서 그곳에 도착했음을 의미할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은 일부 미생물이 우주 공간에서도 생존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동물과 같이 더 복잡한 생물은 상황이 더 어려워져요. 생명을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건 에너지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부가적인 요소이지만 에너지가 없다면 우리는 아무 데도 갈 수 없어요. 생명체가 작동하려면 액체 속에 많은 화학물질이 오랫동안 넓은 공간에 섞여 있어야 합니다. 압력이 충분하지 않으면 액체는 증발해요. 진공 상태는 압력이 거의 없다는 걸 의미해요. 대기가 없는 소행성이나 달에서 생명체가 진화하는 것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우주에 적응하는 생명체도 가능해요. 가설적으로 이러한 우주 생명체는 주위를 떠다니는 지각 있는 구름인 가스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에너지 레벨을 통해 소통할 수 있는 순수한 에너지로 만들어질 수도 있어요. 또는 지구처럼 자체 대기를 가진 거대한 행성에 작은 생명체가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극히 드문 일이기 때문에 우주 공간에서 생명체가 스스로 진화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이제 우주 대신 공기가 통하지 않는 딱딱한 지층으로 덮인 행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놀랍게도 지구에 공기가 없더라도 적어도 물의 흔적이 있다면 생명체가 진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표면 아래 깊은 곳에는 광물을 뿜어내는 특별한 통풍구로 인해 따뜻해진 강이 있을 수 있어요. 건조해지지 않는 지표에서 멀리 떨어진 그곳에서 생명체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호흡은 우리가 에너지를 얻는 단 한 가지 방법일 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예를 들어 햇빛이 있습니다. 달 표면을 생각해 보세요. 달 표면에는 공기가 없지만 우리는 여전히 태양열을 이용해 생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깊은 지하에 있어요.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는 이 생물들은 대체 에너지원을 활용할 수 있는 독창적인 방법을 진화시켜야 합니다. 그들 중 일부는 특수 색소를 사용해서 지각을 통과하는 아주 미세한 빛의 흔적까지도 활용하는 광합성 능력을 가질 수 있어요. 또 어떤 박테리아는 특정 박테리아와 공생 관계를 형성해서 강에 있는 미네랄과 유기화합물로부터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구 표면 아래 깊은 곳에 있는 강은 단순한 물 공급원이 아니에요. 강에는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강은 광대한 지하 네트워크를 통해 흐르며 생명체가 번성할 수 있는 거주 가능한 환경을 조성해요. 이 생물들은 단단한 미네랄을 먹고 껍질을 발달시켜 내부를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혹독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독특한 생물학적 특징을 진화시켜야 해요. 예를 들어 어떤 종은 어두운 지하 터널을 탐색하기 위해 생체 발광을 발달시킬 수 있습니다. 두더지처럼 환경의 미묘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감각기관을 발달시켜 영양분을 찾고 위험을 피하는 데 도움을 주는 종도 있어요. 이러한 생태계는 영양분 순환의 섬세한 균형에 따라 운영됩니다. 미생물은 유기물을 분해하고 필수 영양소를 강으로 방출할 거예요. 이는 결국 식물의 진화를 도울 수 있죠. 그리고 식물은 더 큰 생물의 먹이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수천 년에 걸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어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각이 움직이고 균열이 생겨 지하세계가 새로운 도전에 노출되면 생물은 이에 대응해서 적응하고 진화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배운 건 생명은 우리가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적응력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생명체는 극도로 혹독한 환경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다른 행성에서 어떤 종류의 생명체를 발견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생명체를 발견하더라도 놀라지 말아야 할 거예요.